딱 삼 분 성경 공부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어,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법궤를 빼앗기는 사건의 소식을 들은 엘리 대제사장의 죽음과 엘리의 두 아들이 전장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통해서 이제 엘리 제사장의 시대가 닫히고, 그러니까 엘리 가문이 끝나고 새로운 사무엘 시대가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사무엘상 사 장 십이 절로부터 이십이 절이 되겠고, 또 이 부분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하여 준 말씀이 성취되는 그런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십이 절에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어, 그래서 이제 블레셋에게 패해서 법궤를 빼앗겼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하는 베냐민 사람이 어, 비통해, 비통해하면서 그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쓰고 실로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 자기의 가장 그 비극적인 모습을 이제, 그러니까 비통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라고 하는 이 베냐민 사람의 행동은 주로 이스라엘에서 어, 사람이 죽었을 때에 애곡하면서 하는 행동이고, 이런 것은 여호수아 칠 장 육 절이나 사무엘하 일 장 이 절 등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어, 진영에서부터 실로까지 달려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진영은 에벤에셀 아벡이 되겠고 거기서 실로까지는 약 한 오십여 킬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일에 그 소식을 듣고, 어, 달려가서 실로에 아마도, 어, 저녁쯤에 그 빼앗긴 소식을 전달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진영 마라카라고 하는 것은, 어, 에벤에셀 전장, 즉 아벡 전장을 의미하는, 어, 그런 표현이, 어, 되겠습니다.